어호.
오호. 기다려봐.
어우, 개어려워. 야, 이거 뭐야?
오케이. 폭탄 해체해보자구. 오, 뭐야?
어우, 이렇게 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이 하는 핸드 시뮬레이터. 야야야. <laughs>
이걸 눌러야 되나?
일단 눌러보자. 오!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폭탄 해체. 아, 이거 드릴로.
응.
드릴로.
아씨!
저, 아, 야, 잠깐만. 내 팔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짚는 게 뭐야?
드릴로 그냥, 아, 손 굽히는 거가 짚는 걸걸. 나 손 망했다. 잠깐만. 아, 잠깐만. 나 화면 왜 이래? 나 왜 내 가슴이 보여?
아!
아! <laughs> 왜 내 가슴이 보여? 아유, 뭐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죽어버렸어.
끝이야?
<laughs> 지금 누르게?
누른다?
잠깐만, 나 팔 꺾였어.
잠깐만, 잠깐만, 팔. 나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어, 됐다. 어, 됐다.
잠깐만, 내 팔 이상해.
아, 야, 그거 팔 돌리는 거, 그, 마우스 왼쪽이랑 오른쪽 같이 누르면 돼.
잠깐만.
아, 빨리 좀 해. 아.
아, 잠깐만. 나 이거, 나 팔이 안 펴져. 아, 됐다.
됐다. 누른다이?
난 준비 완료야.
어떡해.
아, 개못 누르네, 진짜.
<laughs>
비켜봐, 내가 해보게.
눌러봐, 눌러봐. 오케이.
야이?
어딨어?
어딨어?
됐다, 됐다. 아, 안 돼!
왜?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잠깐만, 안 돼!
야, 이거 어떡해? 떨어지면 어떡해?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야. <laughs> 아, 이 새끼 나한테 빡큐 하고 있네?
썩 좋은 인생이었다.
너도 이거나 먹어.
안 돼!
그래서 내리는 걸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휠로 내리기만 하면 되지.
아, 이게 내리게.
그런 다음에 여기 미리 존버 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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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 오!
나는 이렇게 잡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것도 해줘.
잡고, 잡고. <laughs> 손 내미지 말라. 아, 뭐야, 어디 갔어?
내 것도. 내 거 떨어졌어. <laughs>
아니야, 잠깐만. 내 오른손 어디 갔어? 오른손.
오른손 거기 있어, 그대로.
나 오른손으로 안 넘어가. 어, 됐다.
됐어. 위로 올리고, 잠깐 위로 올렸다가, 뒤로 했다가, 위로 올렸다가, 뒤로 했다가, 오, 오.
오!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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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팔 왜 저래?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응?
집었어, 집어. 아, 아, 안 돼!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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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마. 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오, 뭐야. 됐다. 아, 이거 튀겨! <laughs> 진짜.
제대로 했어야지.
아.
오케이, 내 우선 됐어. 내 쪽으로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오! 야! 멈춰, 잠깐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오! 오!
기다려.
잠깐만. 이 상태로 휠 내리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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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 상태로 휠.
아! 씨발, 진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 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조금씩 올려, 조금씩 올려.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로?
이걸로 드릴로 저거 나사.
오! 됐다!
오! 오, 됐어, 됐어. 고정됐어. 그 다음에 아니야. 고정 안 됐어.
아, 왜 그래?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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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으, 아, 아, 잠깐만. 아, 자.
오케이, 내가 할게.
꺼져봐. <laughs>
야, 뭐야, 내가 잡았네?
나봐, 나봐, 나봐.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요. 오, 오, 오! 자, 여기, 여기.
아니, 그렇게 주면 나 어떻게 잡아?
어.
잡아, 잡아, 잡아봐.
아, 잡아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가 돌려줄게.
오케이, 잠깐만. 어?
응? 들고 내려서
내려서 잡아.
새끼손가락부터
어. 오, 형, 그거, 검지 잘 됐어. 중지 잘 됐어. 어?
<laughs> 내려.
한 판 내려봐. 거기서? 아니야, 아니야. 엄지 안 걸렸어.
아, 씨!
깜짝아, 씨.
다른 거 하자.
어.